자, 녹화 또 시작했습니다. 밥 배불리 먹고 왔다고. 오빠 밥 잘 먹고 왔어요?
어, 많이 먹었다.
잘했어. 나도 밥 두 그릇 먹었다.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진짜로. 자, 가자.
자, 아니 만성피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육백이십팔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우리 반 회, 우리 반 회장님이세요.
아, 회장님이세.
어.
오케이, 가자. 빨리 나가라.
가자.
야, 빨리.
이거냐?
어, 그래, 그거야. 빨리 돈을 모아야 돼, 우리.
아.
마,
푸드매님, 예, 어, 만성피로! 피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그쪽으로.
아니,
아,
열심히 힘내라고. 또, 저에게 또, 아이고, 뒤통수, 아이고, 이런 진짜.
참 대인, 대인배시네, 저분이.
어, 굉장히 대인배, 대인배셔.
그러네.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야, 너 체력이 없어.
오빠, 어떻게? 어, 우리 둘 다 없어. 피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야, 너 죽어봐.
제가 나중에 당신은 만천 원을 쓰셔서, 그거, 어, 안 돼! 오빠, 내, 내, 내 죽어요. 오빠, 쟤네 뒤통수 때리고 난리 났다. 기다려봐.
야, 나도 죽어가.
제갈량 오빠 리아예요.
아니, 거기 제갈량 있냐? 와, 야!
그 오빠 미... <laughs> 미안해.
너 일부러 그랬지?
아, 아. 아이고, 사망.
이 자식이.
오빠 나 던져요. 나 안 죽은 것 같은데?
야, 너 용케도 잘 산다.
오빠 나 안 죽었다.
야, 먹어.
아, 진짜 양보해 주는 거야?
너가, 내가 돈이 많으니까.
오미. 어, 야, 어, 오빠 걱정하지 마. 날 믿어. 오빠, 오빠 날 믿어. 오빠 날 믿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근데 얘가 날 때리잖아!
오, 그렇지. 잘했어.
뭐가 잘해?
퍼펙션. 이리 와, 내가, 내가 죽여줄게. 어, 아니네. 아!
어, 야, 야, 야.
아, 구경하지 말고. 어, 저, 걱정하지 마. 날 믿어.
나 체력이 없잖아.
됐어. 가자. 괜찮아.
양키스바루님 어서오세요. 야, 이러다 뒤지겠다. 훅 가면 돈 반대.
괜찮아. 아, 그래?
어. 야, 나,
곤, 곤, 곤란한데?
야, 일단은, 야, 이거 어떻게 좀, 야, 내가 죽을 테니까 너 일단 나가, 여기서.
오빠 어디 갔어? 오빠, 근데 우리, 아, 뭘, 뭘, 아이템을 사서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어이구! 그래? 그럼 돌아가. 돈 먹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되게 양보 많이 한다. 밥 먹고 왔더니 되게 넓, 넓어졌네, 마음이.
마음이 넓어진 게 아니라 내가 돈이 많으니까.
얼만데? 봐봐.
봐봐.
야, 이 쓰레기야. <laughs> 이 쓰레기.
<laughs> 야, 갑자기, 갑자기 쓰레기가 왜 나와?
야, 이 쓰레기.
언제는 대인배가 됐다 그래놓고.
야, 이 나쁜 놈. 야, 이 나쁜 놈. 넌, 너 동생, 동생 돈 등, 등쳐먹을 동안, 야, 와, 진짜, 와.
먹으라고, 그러니까.
와, 나는 이거 먹으면서, 어, 오빠 고마워. 이러고 있었는데, 와, 지는 막 돈을 막 오천이백육십. 와, 아주 쌓아놓고 살았네, 쌓아놓고 살았네.
나 좀만 먹으면 이제 그거야.
토니 스타크인 줄?
토니 스타크? <laughs>
에이씨.
그래도 너 삼천 원이다, 야. 너 죽을 것 같은데?
목욕 한 번씩 하고 가요. 돈, 죽으면 돈 팍팍 깎여요. 아, 그렇대. 목욕하고 가래.
그래.
아, 아, 안 돼. 아이언망. <laughs> 아이언.
아이언망?
아이언망이래. 가자.
발음은 약간 맞는데. 어, 야, 잡고 가자, 얘네들.
아, 어, 얘네 잡고 가야 돼. 얘네 다 돈이야. 이거, 이거 다, 얘네 삼백 원이라고. 반역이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난 죽였어.
야, 먹어, 먹어, 먹어.
줘라.
나는 관대하다.
오케이.
좋아. 회복하자. <clears throat>
하이루.
하이루. 들어간다, 하이루.
인사인데? 하이라, 나이.
하이루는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인사인데요?
뭔, 뭔 소리야, 그게.
하이로. 인사야. 미안해요. 돌이킬 수가 없네요.
알면 됐어.
죄송합니다.
사천구백 원. 아, 돈이 없는데? 야, 일단 잡아.
아, 나, 야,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우리 목욕했잖아.
그래.
때 빼고 광냈다.
야, 육천 원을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모으니?
호추. 뚜까 패면 되지.
아!
호추. 하이야. 걱정하지 마, 오빠 날 믿어.
그래, 믿을게.
야, 근데 돈 네가 다 세비.
세비기 뭐.
아우. 좋았어.
숑님도 하이개그 센스가 상당. 야, 하이개그 센스가 상당하다는 건 좋은 말이 아닌 것 같은데!
그 아재, 아재, 아지매라는 얘기 아니야? 허쭈.
이 자식이. 이거나 먹어, 임마.
스폰이라도 빨리 육천 원을 모으는 게 중요, 아니야, 내가 모을 거야. 내가 중요해.
야, 내가 거의 다 모아, 모아가는데.
아, 아니야, 내가 중요해.
<coughs>
제가, 제가 중요합니다. 아, 이 수, 이 쓰레기통, 이 쓰레기통 이거. 지빌레님 어서오세요. 하차차.
오, 야, 우리 둘 다 체력이 없어.
허니, 목욕했잖아. 우리 목욕했잖아.
야, 이거, 야, 그거 하는 것보다 한 명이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아, 어, 오빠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따라와봐.
오빠, 우리, 우리 둘이 해보자.
야, 너 들어가. 넌, 넌 들어가.
나 왜 들어가?
넌 들어가고 내가 이렇게 벽에 부딪히면은, 어? 체력이 회복됐어. 이럴 수가.
<laughs> 뭐 하자는 거예요? 오빠, 저거 올랐나 보다.
내가 죽을 생각이었지, 나는.
기력이 올랐나 보다.
그런가 보다.
최현성님 리아요.
마스터님 숙녀 먼저 배려 따윈 없는 거냐. 뭔 소립니까?
아니, 그런 거 없죠? 갖다 버렸죠, 그런 배려는. 우리 오빠 그런 배려는 또 다 갖다 버렸죠?
죽질 않네. 이제 문이 열립니다.
하루째!
어, 고우다다! 고우다! 고우다!
어?
얘는 박치기 하는 애 아닌가? 고우다?
몰라, 일단, 일단, 패, 패, 패. 뚜까 패.
어, 안 돼, 미안.
아이, 왜 집어 던지고 다니냐?
이 고우다는 박, 박치기가 주특기인 녀석입니다.
박치기가 주특, 오, 됐다.
좋아, 내가 먹겠어.
내가 먹을래. 어, 예.
아이, 젠장. 야, 너 돈 진짜 많다.
예.
야, 육, 좀만 더 모으면 돼. 가자.
됐어, 가자.
육천 원만 모으면 돼. 야, 씨, 근데 이 상황에서 뒤지면은 진짜.
네, 현상님 어서오세요. 내가, 어,
아, 근데 살아야 해.
괜찮아. 우린 살 수 있어.
너 참 긍정적이구나.
됐어. 그럼 사람이 긍정의 힘으로 사는 거지. 이거 봐, 내가 얼마나 긍정적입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사람이.
야, 체력 없는데 용케 산다, 진짜.
해. 헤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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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뚜깝 해줄게.
좋아, 조금만 더 하면 돼.
어, 이게, 오빠 이게 막 가드를 올려요.
어, 원래 그래. 너도 가드를 올릴 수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랬던 것 같더라.
어. 그치.
어, 어. 잘은 모르겠어.
야, 너 왜 이렇게 돈이 또 나보다 많아졌냐?
제아이님 어서, 하차. 어이, 자를 어서 와라.
먹어야 해. 야, 오천구백이야.
어, 야, 우리 얼마 안, 안 남았다. 오빠 뚜깝 해.
야, 니가 패.
아, 야, 왜 내가 패야 돼?
니 먹으라고.
됐네?
오천, 육천 원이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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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오빠도 돈 있어야지.
야, 보스 잡으면 돼, 보스.
어, 얘, 얘 패면, 얘, 얘 패면 돼, 얘. 패, 패, 패.
죽여버려, 그냥.
가능해, 가능해. 아우, 아, 아우, 짜증나.
육천 원. 좋습니다.
됐어. 된 것 같아.
드디어 우리가
오빠 먹어. 아, 내가 먹을래. 네.
히히 히히히.
내 돈. 아, 어.
좋습니다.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올라와, 임마.
이거 좀, 씨.
<laughs> 자, 책방으로 갑시다.
씨.
여기네요. 책이 많이 있죠.
이 게임은 그냥 다 뚜까 패는 겁니다. 이 게임의 목적이 뭡니까?
자, 어? 여기 아니네? 닌겐 교라이가 있네. 여기 아닌갑다.
오빠, 이거 왜 팔천 원이에요? 내가 돈 모아왔더니?
육천 원짜리 여기 아닌가봐.
오빠, 오빠 이건 마치 내가 기름이 없어갖고 기름 충전하러 갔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기름값이 이백 원이 더 올라가지고 내가 이백 원이 부족해서 못 충전하는 그런 느낌인데.
<clears throat> 어.
팔천 원이잖아.
다른, 다른 집이야, 다른 집.
저거 뭐예요? 어이씨. 그 집이 그 집이어야지, 저거?
찾아보자. 닌겐 교라이. 인간 그거죠? 교라이는 지뢰, 아, 교, 어뢰, 어뢰.
여기 아니야. 자, 파란의 여친이 라이벌 고교 일진들한테 납치를 당해서 친구이자 라이벌인 하얀애랑 구하러 가는 거예요. 라고 하네요.
응, 맞아.
제가요.
야, 빨리 나와.
고맙습니다. 아, 아, 나와요?
<clears throat>
아, 어. 설명 감사합니다. 하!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올라가.
점프. 아이고, 야, 이거, 씨.
왜 자꾸 벽에 처박니?
뭐야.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오, 여기 책도 있네.
아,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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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것 같아.
육천 원짜리가 있으면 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좋아, 이제 끝났어. 게임 끝이야.
저건 뭔데? 되게 센 거예요?
어, 되게 센 거야.
나도 사?
<clears throat> 너도 사.
어, 샀어.
그거 사고, 장비하고,
어.
뭐,
장비하고, 장비, 장비, 장비해.
두 개 동시 장비 되나?
해?
읽었다. 좋아, 됐어, 됐어. 너도 해.
나 안 눌러줘.
A 눌러봐. 아, 미안해. 내가 눌렀어야 됐어. 미안해. 이제 눌러.
죽을래?
어. 아, 아니, 살래. 좋아, 필살기를 기억, 기억했다.
됐다.
좋습니다. 이제 된 거야. 나가.
필살기?
어.
하자. 보자, 해봐, 해봐, 해봐.
자, 이, <clears throat>
나가서 해보자.
야, 이거, 니가 각목 들고 때려봐, 쟤.
각목을 들고 때려보라고요?
어. 봐라. 졸라 빨리 때림.
<laughs>
일 초에 세 번 때림.
엄청 빨라.
개빠름.
깜짝 놀랐네?
좋아.
목욕탕이야, 또. 어이구야.
체력을 회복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짝짝짝. 여자 치지 말고요. 여자 안 쳤어요. 자미님 위하여.
여긴 여자가 없습니다.
엉타임. 엉타임이네요. 아, 아니. 싹싹싹싹싹싹싹싹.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비록 납치됐지만 나는 오늘의 목욕을 또 할 거야.
<laughs> 좋습니다.
됐다.
갑시다.
가자. 그 체인 갖고 있으면 장난 아니겠다.
체인 장난 아니지. 뒤져 아주 그냥.
지저가 뭐야.
그럼 뭐야?
누가 그런 말 쓰라 그랬어.
내가.
어.
어, 그래.
여친 언제 구하라고 하시나? 아, 그냥 약간 잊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요.
약간 그 초반에 목적을 잃었어.
좋아. 됐어. 이제 올라가.
아이고, 그래. 제가 모자이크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아니, 괜찮아, 뭐해.
뭘 모자이크를 저.
뭐, 이 삼 등신짜리한테 뭘 바랍니까, 우리.
좋아. 여기로 올라가면 끝납니다, 이제.
그쵸?
여기가 마지막 스테이지예요.
아우, 씨, 똑같아. 아, 이게 벌써 마지막이에요?
여기가 마지막이야.
나중에 이 탄도 해보면 좋겠다. 어? 오빠, 내가 드디어 이걸 들었어.
어, 야, 빨리 얘를 때려, 그러니까.
오빠 뭐 하는데? 어, 괜찮아. 가능해.
얘가 고우다라고 하는 앤데, 아주 대, 얘는 격투전설 같은 데서 박치기를 아주 많이 하는 애고, 대가리가 아주 돌대가리예요.
어, 아까 잡았던 애네? 그렇다고 하네요.
음, 그래요. <clears throat> 나중에 고우다라는 애가 나오는데, 아, 고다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걔는 막대질에 능합니다. 막대 잡, 막대만 잡으면 아주 뒤져요, 그냥.
아, 오빠 먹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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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다다, 어다다다다다다.
야, 뒤에, 뒤에, 뒤에.
됐어. 오빠 이거 먹어라. 이거 짱이다, 진짜. 체인 짱이야.
좋았어.
좋았어.
체인이 제일 좋지.
거기다가 거의 구백 원 주네요. 그래요? 난 그런 계산을 못했는데, 아까.
좋아, 보스 잡아. 보스 어딨어?
어, 여기가 보스야?
어, 뭐, 때려, 때려, 때려. 오니즈카네, 이름이.
야, 내 여, 내 여친 어딨냐? 네 여친이냐? 내 여친이냐? 파란 애라 그랬으니까 내 여친이죠? 내 여친 애라 이놈아.
그렇지.
훌륭하다.
<laughs> 우리 너무 못, 우리가 악당 같아.
그렇습니다.
오빠, 우리가 악당 같아요.
어, 어쩔 수 없어. 어디로 가지? 올라가 보자. 아, 아, 이쪽으로 못 나가네. 열로 가면 아마 위로 올라갈 거야. 못 올라가네. 좋아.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느냐?
수민님 어서오세요.
여기서는 위로, 아, 올라가야 되는데. 야, 따라와봐. 어, 잘하네, 너. 골로 갈까?
어떻게 올라가야 돼?
안 되네, 그쪽으로. 자, 일단은 위로 올라가고, 점프해서 올라가고.
오빠 비켜,
잠깐만, 여기 이게 농구 골대가 안 되나?
오빠 비켜봐요.
완마? 저 농구 골대를 통해서 올라가야 될 거야, 아마.
어, 안 되는데? 농구대 말고 농구링이요. 네, 수민님 어서오세요. 캐리님 리아요.
이렇게.
어, 아.
이렇게. 봤냐?
아이, 지망나.
좋아. 어떻게 가는 건지는 알겠지?
아, 지망나.
그래.
어,
그니까 조절을 잘해야 돼. 그러, 아! 비제이 윤봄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아!
아이고!
<laughs>
기다려. 아,
아유, 하품이 나네요.
아, 물은 하품이라니요?
아니, 뭐 지루해서.
아, 아, 나 이거 지금 잘 올라가,
아유, 아유, 이런 바람. 아.
아, 아.
그대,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여기서 십 분 예상이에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은 나를 잘 알아.
잘 알아.
오빠, 그냥 이거 점프하면 되는 건데. 아, 바로 앞에 있잖아.
점프하면, 어, 한번 해봐.
아.
잘 안 돼. 이게 점프 조작이 좀 그지 같아, 이 게임이. 그니까 머리를 부딪히는 거야, 네가 그렇게 하면은. 저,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저 농구 골대에 머리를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 거라고.
아, 부딪혀야 돼요? 아, 좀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 아, 왜, 끝에서, 아, 한 발로.
그니까
아, 왜 이래, 이거 되게, 아, 이거 조작감 다 거지.
<clears throat> 여러분, 블랍스 어드벤처라고 아십니까?
아,
그 게임 같은 조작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두제로님 어서오세요.
야, 숑아. 오, 아, 아쉽다.
아이고, 이거 왜 불러요?
그 감각이야. 점프를 해서 오른쪽 하면서, 아, 그니까 대시하면서 오른쪽 점프를 누른 다음에 왼쪽 버튼을 사사삭 눌러줘. 그렇지!
미끄러져.
그니까 왼쪽 버튼을 꾹 눌러야 되는 거야. 왼쪽 버튼 누를 때 대시 후에, 그렇지! 아, 아깝다.
아, 꽉 눌렀어, 꾹 눌렀어. 다시 해볼게.
좀 빨리 누르, 꾹 누르는 건 좀 빨리 누르면 돼.
미구님 어서오세요. 아, 오케이, 이해했어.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
송이님 제자리 점프하면서 위로 올려요. 제자리 점프하면서 위로 올리라고.
어?
아.
되네? 올라와.
아.
난 몰랐어. <laughs> 난 몰랐어. 난 이렇게 하는 거밖에 몰랐어. <laughs> 좋아, 가자. 다 왔어.
됐어요.
옥상에 있고, 여기 더블 드래곤이 여기 나오던가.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놈아. 됐다. 아재 인증이네요.
더블 드래곤 형
이게 많이 해봤어요. 아니에요. 피로님 덕분에 제가 여기 올라간 거예요. 안 그랬으면 나 여기서 한 시간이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예요. 제가요? 아닐걸요?
없네. 올라가자 그럼.
올라가야 돼? 뭘 또 올라가?
여기서 보스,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옥상으로 올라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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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 학교인 건가?
음. 아니 여기가 랭봉 학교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내 여친 찾으러?
음, 그렇지.
혹시? 오케이, 가자. 어디로 올라가야 돼? 여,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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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 뻥!
계단. 중요한 건 여기서 뒤지면은 개망하는 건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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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이게 지금 이 갈색 교복이 랭봉의 교복입니다. 레이호 랭봉.
랭봉, 랭봉? 이름 되게 좀, 랭봉?
어.
했어요.
이 학교 이름이 랭봉 고등학교.
오팔육팔오님 어서오세요.
레이호 코코. 오, 얘가, 얘 고, 고다이다, 고다이. 얘, 얘가 이름이야, 이름이.
고다이가 뭔데? 때려?
이름이 고다이야. 약간 원숭이처럼 생기지 않았냐?
저, 어, 아니, 원숭이처럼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알 수가 없어. 우리가 자꾸 뚜껍해서.
중요한 건 얘가 막대를 들기 시작하면 끝장이 나는 거야.
하차.
진짜 봉 들면 답 없어, 쟤는. 봉을, 봉을 진짜 잘 써.
배.
이제 더블 드래곤 형제가 나올 겁니다, 아마.
좋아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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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선풍각 쓰는 애들이 나와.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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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저 시- 지금, 지금 가드 올렸죠?
어, 맞아.
잠깐 쉬. 오빠가 걔를 해, 어떻게 해봐. 어, 아니구나.
어떻게 했어?
쉬운데? 오빠, 우리가 체인맨이라 그래?
어, 맞아. 체인이고 마타, 마하 타타키가 있기 때문에 쉬운 거야. 오! 이금은 더블 드래곤 형제!
더블 모시기?
더블 드래곤 형제.
아, 누가 패.
더블 드래곤 아냐, 너?
아니, 몰라요.
테크노스 재팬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액션 게임인데, 그니까 막 길 가면서 막 때리고 그러는 거 있잖아.
그런 게 한두 개인가?
그니까 뭐, 아, 오락실 게임이라고 하면 캡틴 코만도 같은 거 있잖아.
네.
그런 게임에 나오는 애들을 리메이크한 거야.
시루님 어서오세요.
얘네들 이름이 류이치 류지인데, 류가, 어,
승희님 목소리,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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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깨꼬다.
류지 뭐라고 지껄지껄거리네. 류이치.
승희님 목소리 은근 차홍하고 비슷해요. 차홍 디자이너?
글쎄. 숑이님은 박은영 아나운서라 제가 박은영 아나운서님이 누구신지 잘. 제가
네가 스피드가 좀 빠르네. 올라가자. 옥상이야.
올라가는 길이 없잖아, 이제.
어? 없네?
어딨어? 막혔잖아.
좋아, 그럼.
그럼 여기 어디, 거기 벽이야. 그럼 여기 어디 들어간 데 있지 않을까요?
그래.
찾아보자. 저긴 아니었어.
분명 옥상인데.
거기인 것 같아.
어?
그렇지. 거기, 어? 내 여친?
마미? 리키 맞나봐. 왜 이름이 마미야?
내 여친?
그런가봐.
하트가 붙었, 어? 사라졌, 댄싱, 댄싱달님, 댄싱달님 어서오세요.
일단
어이씨, 내 여친 어디 갔어?
구한 거지.
아, 구했어요?
어.
그럼 내 여친 뭐 어디다 숨겼어?
집에 돌아간 거지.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엄지공주야? 하차. 그렇지요. 하! 됐어, 가자.
또 나오잖아 이거.
어, 우와, 우와, 우와. 얘 왜, 왜, 왜?
아, 맞다. 일로 가야 되는 거네.
아, 뭐야.
기억났다.
아니야, 근데 아까 그 여자친구를 구하는 이벤트가 있었잖아.
그래.
잘했어.
참 잘했어요.
여친, 난 네가 싫어졌어. 그런 거예요? 나 차인 거예요?
김, 어. 김최치님, 개밥그릇님 어서오세요. 너 차였냐?
나 차였네.
아유.
오빠, 그럼 우리 브로맨스로 한번.
브로맨스?
아, 어려운 말 미안해.
아, 일로 가.
오빠 또 올드한 사람인데 또 영한 단어 써갖고 미안해.
어. 야마다. 얘가 드-, 최종 보스야.
얘냐?
이름이 야마다야.
야마야?
어, 야마야.
맞박이네. 너 맞박이야?
이놈, 어. 야, 얘 그냥 쎄.
그럼 빨리 뚜깝 해야지.
그렇지. 아주 훌륭하다. 최종 보,
오빠, 근데 이게 누가 악당이야?
우리가 악당이야.
<laughs> 이거 누가, <laughs> 누가, 이거 누가, 누가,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악당입니까? 이거, 이거. 어, 이거?
그러니까 숑아, 이거는 마타타키 얻, 얻으면 끝나 게임이.
아, 진짜 그렇네. 돈 낼까?
숑아, 근데 우리 방송의 시청자분이 브로맨스는 수컷 수컷이래.
아니에요. 미안해요.
그래, 알았어. 넘어가. 쿠니와 리키 뭐 이야이야여 랭봉의 뭐, 뭐, 명, 지배하에 있던 몇 개의 고등학교 일진들이네. 어, 뭐지? 악당짓을 그만둔 레이호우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잘 먹고 잘 살았네. 아이고 좋아라 뭐 이런 내용.
아, 끝난 거예요, 이거?
어, 끝난 거야. 걔가 마지막 보스였어.
프로그램 에스쿠마. 뜨제로님 리아예요.
뭐지?
야마는 산이에요.
비극적인 결말을.
아, 그런 거예요? 산이에요? 오빠, 야마가 산이에요?
어, 야마 산이야.
아, 왜 보통 그런 거 있잖아. 아, 야마 돈다. 이래, 이래가지고 나는 맞박이라 그런 거거든요?
뭐였지?
한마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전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
뭐,
비극적인 게임이 이렇게 끝났네요. 모기!
뭐지, 비극적인 결말은.
아, 문을 저쪽으로.
비극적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 야마는 그 야마는 아닙니다. 그럼 무슨 야마인가요? 그, 야, 그 야마는? 동의미이언가? 자, 시청 중이신 사십 분 모두 감사합니다. 추천과 질차를 눌러주시면 나는 참 기분이 좋겠네요. 아하하하하하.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끝났다.
네, 수, 수고하셨습니다.
캔스님을 위하여.